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기존에 제가 파이로맨서 캐릭을 계속 플레이를 했었는데요. 파이로맨서가 버그가 걸렸습니다. 탐험 모드를, 어, 십삼 단계 이상에서 플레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그냥 가면은 막 죽습니다. 그냥 한두 대 맞으면 피가 쭉쭉 따라가지고 갑작스레 죽음을 맞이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캐릭을 바꿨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플레이하게 된 캐릭은 테크노맨서입니다. 테크노맨서 플레이해보니까 야, 세상 편합니다. 이거 너무 간단해요. 예, 굉장히 단순합니다. 중독 탄환 하나면 끝이 나더라고요. 테크노맨서는 뭐 다른 거 쓸 이유가 없어요. 거의 모든 거를 그냥 이 돌격소총, 헬스 레인저스 팩에서 주어지는 이 돌격소총 하나면 끝이 나더라고요. 자, 일단 저는 현재 탐험 십이 단계까지 아, 왔고요. 그 총은 요렇게 뼈파편하고 브레인 이터 이 두 가지 모드가 붙은 총을 쓰고 있습니다. 참, 오늘 영상은 테크노맨서한테 좋은 이 등급짜리 모드, 모드들을 좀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테크노맨서가 사용하면 좋은 이 등급짜리 모드입니다. 일 등급도 아니고 삼 등급도 아니고 이 등급. 자, 첫째 줄부터 볼게요. 첫째 줄에서 보면 여기 판금관통, 저항관통, 중독관통, 바보탄환 이 네 개 다 좋습니다. 테크노맨서한테 이 네 개 모두 다 좋은데 그래도 이 첫째 줄에서 최고 가장 필요한 모드를 뽑으라고 한다면 중독관통. 왜냐하면 테크노맨서가 사용하는 기술 자체가 중독탄환이라는 그 스킬을 사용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에게 중독 효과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요. 보너스는 방어구 관통력이 백 퍼센트에 준합니다. 야, 어마무시하죠. 요거 하나 딱 껴놓으면 저기 총 한 발 맞잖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피가 땁니다. 그 다음은 판금관통하고 저항관통 이 두 개 중에 어느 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 다음 바보탄환. 바보 같은 모드죠. 그러나 엄청 유용합니다. 왜냐면 어떤 무기를 사용하든지 모든 무기에 피해를 십 퍼센트 늘려주기 때문에 뭐 테크노맨서가 샷건을 들고 다닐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만약에 샷건을 들었다, 뭐 그럴 경우 바보탄환 같은 이 모드를 방어구에 장착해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 순위 중독관통, 이 순위는 저항관통하고 판관통, 그 다음 삼 순위 바보탄환. 요 첫째 줄에선 그렇고요. 자, 두 번째 줄에 있는 모드들은 대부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 이 모드 하나만 가지고 작동하기엔 좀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둘째 줄 첫 번째 칸에 있는 뱀피릭 탄창만 봐도 출혈 상태인 적을 처치하면 탄창의 탄약 오십 퍼센트가 재보충된다고 하는데, 일단 이 모드가 적용되려면 몹이 피를 흘려야 됩니다. 예, 몹이 출혈 상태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뱀피릭 탄창 바로 밑에 줄에 보면 베인 리퍼라고 있습니다. 적에게 치명타 적중 시 출혈을 일으킵니다. 근데 이 두 개의 모드는 테크노맨서한테는 그렇게 유용한 모드는 아닙니다. 테크노맨서가 아니고 이 두 개의 모드는 테크노맨서 말고 트릭스터나 파이로맨서도 이제 중독 탄환하고 비슷한 그런 스킬들이 있는데 그 스킬을 사용할 때 뭐 유용합니다. 왜냐면 두, 근데 두 개의 모드를 같이 장착해줘야 되죠. 그래서 치명타 적중 시 출혈을 일으키고, 그리고 출혈이 생긴 적을 처치하게 되면 탄창의 탄약이 오십 퍼센트 재보충되고요. 근데 무기에서 뭐 출혈 탄환 모드가 달려있다고 한다면 베인 리퍼는 장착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럼 둘째 줄, 둘째 줄의 내용들은 대부분 보조를 해줍니다. 출혈 상태의 근거리 적에게 치명타 적중 시 체력 재생이 팔백이십만큼 증가하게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 쓰일 일은 있는데, 어, 요것도 뭐 무기 데미지를 직접적으로 올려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둘째 줄은 대부분 그런 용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드가 좀 남아돈다 하면은 중독 탄환을 사용할 때 현재 무기의 탄창 용량을 십 퍼센트 증가해주는 추가 탄환이 그나마 둘째 줄에서는 가장 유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셋째 줄 넘어갑니다. 자, 이 셋째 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모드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치명타 중첩. 치명타 적중 시 오 초의 중첩 효과를 쌓아 이천이백칠십의 아노말리 능력과 삼천칠백이십의 화력 보너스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오 회까지 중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치명타 중첩도 중요하지만 요보다 더 중요한 것, 중독 탄약을 쓰는 테크노맨서한테 가장 중요한 건 이 독성 나비입니다. 중독 상태의 적을 처치하는 즉시 탄창의 탄약이 사십 퍼센트 재보충됩니다. 그리고 테크노맨서 같은 경우는 탄 자체가, 중독 탄약 스킬 자체가 적에게 독댐을 주면서 적을 중독을 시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치명타가 아니어도 맞추기만 하면 적들이 다 중독 상태에 걸립니다. 그래서 그런 적을 때려잡든 뭐 터렛으로 잡든 폭탄으로 잡든 처리하기만 하면 탄이 찬다는 얘기죠. 이거 꼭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인데, 네 번째 줄은 테크노맨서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모드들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줄. 다섯 번째 줄에 보면은 구사일생이란 모드가 있는데요. 이 모드는 무기 데미지를 올려주는 모드는 아닌데 후반부로 갈수록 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탐험 모드 십삼 단계나 뭐 그 이상 가게 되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현재 십이 단계를 플레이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착용을 안 했고요. 탐험 십삼 단계에 가게 되면 좀 방어도를 올릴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구사일생이란 이 모드가 유용하게 쓰여질 것으로 예상되지만 현재 방어 모드가 작동을 안 한다는 그런, 예, 버그가 있죠. 그래서 일단 알아두시라고. 예. 요것도 이제 에이디에스 사용 중이라고 돼 있는데 에이디에스가 이제 조준 사격입니다. 조준 사격. 중독 탄약 스킬을 사용하는 이상 계속 조준해서 총을 쏘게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구사일생 이 모드가 발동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고요. 근데 단점이 이제 맞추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적을 처치해야 됩니다. 내용을 읽어보면 에이디에스 사용 중에 적을 처치하면 십 초 동안 삼만 이천사백팔십사 방어 포인트를 부여합니다. 삼 회까지 중첩이 되고요. 그래서 뭐 방어도를 올려주기 위한 모드로는 예, 구사일생 요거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줄, 여기 여섯 번째 줄, 여섯 번째 줄에서 특별하게 추천해드릴 만한 그런 모드는 없는데 그래도 굳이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예, 자신감, 예, 자신감. <laughs> 요거 어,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엄폐물 없이 오 초 이상 있을 시 오천팔백팔십의 아노말리 능력과 육천백구십구의 화력을 얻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엄폐물에 숨어가지고 총을 쏘진 않죠. 딱 걸어가면서 코만도나 람보처럼 그냥 다덤벼 스타일로 이렇게 가게 되거든요. 조준하고 조준하고 오 초만 걸어가면 아노말리 능력과 화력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좀 위급하다 그러면 그때, 그때 가서 엄폐물에 숨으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의 빈자리가 있다 라고 하신다면 이 자신감 하나 넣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줄. 일곱 번째 줄에서는 테크노맨서가 이제 중독 탄환을 주로 쓴다는 전제하에 이 근본적 치료라는 이 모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중독 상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것과 더불어서 맨 이 첫째 줄에 있는 중독 관통 이 모드하고 같이 사용해주게 되면 나쁘지 않습니다. 요거 하나 추천드릴만 하고요. 그 다음 뭐 난공불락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나중에 뭐 칸 남으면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러나 이런 변동 가능성이 있는 수치가 붙은 저런 모드들은 제가 봤을 때 제대로 작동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예, 현재 느낌적으로 그래요. 얘네가 게임을 이렇게 잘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저 모드가 제대로 작동한다는 보장이 없어서 저는 안 씁니다. 일단 여덟 번째 줄에도 위에 난공불락, 뭐 첫 번째 줄에 있던 저항관통, 판금관통 이런 거랑 비슷한 모드가 또 있습니다. 아킬레스건 치명타 피해가 저항관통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증가합니다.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내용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일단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합니다. 예. 저게 적용이 됐다 안 됐다 이러는 것 같아가지고 느낌적으로 자꾸 그런, 어, 느낌이 들거든요. 뭐 비디오 판독을 해볼 수도 없고, 아니, 할 수야 있죠. 하려면 할 수야 있는데 그걸 보고 앉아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laughs> 그거를 보고 앉아 있을 수 없다. 예, 게임하기 바빠 죽겠는데 말이죠. 그냥 느낌적으로 저기 좀 덜 죽는다 막 이런 느낌이 들면 사용 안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내용은 좋지만 사용은 안 합니다. 그래서 여덟 번째 줄에는 이 아킬레스건하고 뭐 환영질주 정도. 환영질주는 전투에 필요한 그런 모드는 아닌데 모드를 적용할 수 있는 칸이 좀 남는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 사용해볼만 합니다. 그 테크노맨서도 이제 정신없이 조준 사격을 하고 있다 보면 가끔가다 몹들한테 둘러싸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이제 빠져나가기 위한 용도로 뭐 사용하면 좋은데 탐험 모드의 등급이 올라갈 사용 값어치가 좀 떨어지긴 합니다. 왜냐면은 십오 등급이나 십사 등급 가면은 환영질주로 피할 때도 맞아 죽거든요. 어차피 체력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환영질주로 피한다고 해서 체력이 회복되진 않기 때문에 어, 저거 하나만 사용해서는 오히려 죽을 확률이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탐험 모드 한 십이 단계까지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높은 단위로 올라갈수록 비추천, 비추천하는 모드입니다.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줄. 아홉 번째 줄은 아쉽게도 테크노맨서에게 추천해 줄 만한 모드가 없습니다. 이 아홉 번째 줄은 전무하네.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게 있긴 있지만 현재 중독 탄약 스킬을 사용한다는 전제로 본다면, 아, 요 라인에서는 추천드릴 만한 게 없습니다. 오히려 트릭스터한테는 예, 추천할 만한 모드가 있죠. 개인 공간이나 뭐 확산 요런 거.
자, 그럼 마지막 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줄, 드디어 마지막 줄까지 왔어요. 마지막 줄에서는 꼭 빼먹지 말고 사용해야 되는 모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 피해 갈망. 저걸 처치하기만 하면 그냥 화력이, 어, 팔천사백삼십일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삼 회까지 중첩이 되고요. 십 초마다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피해 갈망 모드 같은 경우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저 어스본 레너게이지 돌격소총, 이 총에 이제 모드가 뼈파편이 달려 있잖아요. 이 뼈파편 모드는 삼 등급보다 이 등급짜리가 더 좋습니다. 사용해보면 그렇더라고요. 삼 등급짜리 모드는 보면은 쿨 타임이 삼 초입니다. 치명타 적중 시 적의 뼈가 폭발하며 파편으로 변하여 오 미터 반경 안의 적에게 데미지는 이 등급하고 동일하게 십만 육천이백칠십칠의 데미지를 주고 출혈 상태로 만들죠. 근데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이 등급짜리는 사격으로 처치한 적의 뼈가 폭발하는 것이고, 삼 등급은 치명타 적중, 치명타로 맞추기만 하면 적의 뼈가 폭발합니다. 그 차이가 있긴 있는데 삼 초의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도 동일한데 굳이 삼 등급짜리 뼈파편을 사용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이 단계짜리 뼈파편 모두가 달린 무기를 사용하게 되면 몹들이 막 달려드는 경우 한 마리 처치하게 되면 주변에 있는 몹이 그냥 알아서 막 터져 죽거든요. 이 피해 갈망이라는 모드가 바로바로 중첩이 되는 거죠. 어, 굉장히 좋습니다. 피해 갈망. 자, 이상으로 테크노맨서가 사용하면 좋은 모드들을 몇 가지 살펴봤습니다. 자, 빌드는 아니고 스킬도 아니고 빌드랄 게 없어요. 테크노맨서는 제가 플레이해보니까 빌드랄 게 없어요. 뭐 특이하게 예능용 빌드를 뭐 만든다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그냥 총만 쏘면 됩니다. 예, 총만 쏘면 되고 터렛 몇 개 설치해주고요. 그러면 끝나기 때문에 따로 빌드랄 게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십오 단계까지 가보고 어, 빌드가 꼭 필요하다 하면 그때 한번 테크노맨서 빌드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